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탱커 픽해야겠다 무조건. 일단 아 나는 이번 시즌에 힐러를 못하겠어. 힐러하고 거의 다 졌어. 그도 그럴 게 힐러 한 판은 내가 그냥 다 양보해서 힐러 한 거야. 눈치 보다가 그 판은 다 졌어. 그런 판들 다 졌어 진짜. 그냥 탱커 선pick이고 나발이고 씨발 딜러가 둘이야?
우린 하나의 팀이야. 고독한 늑대까지도 말이지.
아 좆됐노 이거. 부계정 본계가 랭커이길 바랄게.
이번 임무가 끝나고도 그렇게 생각할지 두고 보자고.
야발 두 명이 딜러네. 잠깐만. 아, 자, 두 명이 딜러에 나머지 다 두 명이 딜러에 그리고 나 빼고 다 프비공.
모두 정신 바짝 차려.
나 이거 느낌 쎄하다.
저 밖에 뭐가 있을지 아직 모른다.
잘했어.
반갑습니다.
거기
잘했다. 잘 부셨어. 그래. 조졌어. 그리고 이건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트레다.
시들어.
자연을 향해.
아 트레다.
피할 테면 피해봐. 여깁니다.
가만히 계십시오.
저깁니다.
들고 나아갑니다.
아 조졌네 이거. 트레도 돌았는데 아 이거 조졌다.
일어서십시오.
맞아?
난 여기 있다.
아, 왜 끌리고 시작하냐. 아.
밀어붙이겠습니다.
순탄치 않을 것 같았어. 아, 한 명 끌리고 시작하네 이걸.
꼼짝 마십시오. 물러나십시오.
이쪽입니다.
집에 갈 수 없습니다. 서두르실 건 없습니다.
트레 스킬이 없네 저거.
저들의 진로를 막아.
길을 비키십시오. 단단하게.
이게 필요할 거야.
가만히 계십시오. 제 앞에서는 안 되죠.
나 화물 홀딩이나 하자 일단.
시스템 정상. 승자를 상대하십시오. 어떻겠습니다. 사냥꾼의 어리석음에는 끝이 없군요.
기본으로 돌아가자고.
아휴. 뭐 화물 어차피 앞으로 밀리나? 근데 오리사 하고 2층 먹기는 좀 그래.
적입니다.
어차피 금방 내려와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위치를 사수합니다. 시스템
힐 좀 줘봐. 잠깐만.
내 의지에
법규를 지키는 시민이라면 쓰레기를 마구 쏟아내진 않을 겁니다.
아! Heal pack 쪽으로 왔었는데 heal pack. Nice nice.
적입니다. 저쪽입니다.
전진합니다.
이쪽입니다.
가만히 계십시오.
응, 까비.
주지 마십시오.
어차피 뭐 궁 찾기 때문에.
방어 강화 진행. 이것이 야생의 힘입니다.
Nice nice.
꼼짝 마십시오. 밀어붙이겠습니다. 어떻겠습니다.
Nice nice. 오!
오버클럭이 준비.
그냥 탱커 하는 게 답이다. 진짜 딜러래. 힐러 한 판 다 졌어. 양보해가지고 힐러 한 판 다 졌어.
약간의 독일 뿐이야.
근데 이번에 좀 팀도 잘해주는 것 같은데.
움직이지 마십시오. 물러나십시오.
와, 못 먹었다. 아, 안돼, 조졌다. 나노까지 썼는데 이건 조졌다. 오, 이걸 나이스. 맞긴 막았다. 궁교환이 어떻게 된 거지?
외골격을 강화해야겠군요.
틀에 썼고 그리고 자탄 안 쓰지 않았나?
아직 오버클럭할 준비가 되지 않았다.
와, 이게 이렇게 되네. 나노까지 쓰고 나 죽었을 땐 조졌다고 생각했는데 한 턴 맞긴 했네. 아, 힘들어. 근데
어딜? 저쪽입니다.
주실 것 없습니다.
아, 못 떨어뜨렸나? 떨어뜨렸다. 한 명씩 상대하면 되지. 아, 이거 못 잡는다고 이거를? 어, 뭐야? 아, 오! 아, 저기 소전 뭐야? 아, 저기 소전 뭐야? 조졌는데? 잠깐만, 나 죽었는데? 우리 궁 없고 자탄 있을 거고.
재주가 있군요. 사냥꾼 치고는.
아, 나 소전을 못 봤어. 아, 왜 생각을 못했지?
가만히 계십시오. 어디 있습니다. 시스템
아, 조졌다 이거. 잠깐만. 어, 이거 조졌다. 진짜 조졌다.
이게 저를 잇는다는 느낌 같습니다. 길을 비키십시오.
나이스! 어!
궁극기를 충전한.
아, 나이스. 많이 막았다. 근데 A를 못 뜨면 의미가 없어. A 뚫는 게 진짜 고비일 것 같은데? 뭔가 쉽게 되진 않을 것 같아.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사실 어떻게 되는 건지 몰라. A 뚫고 막 뒤에서 막힐 수도 있어. 아, 나 근데 이번 시즌은 진짜 오리사 해야 되나 봐. 나 오리사 승률 개 높아 이번 시즌. 근데 오리사보다 더 높은 애가 있긴 한데 시그마
맞서 싸워야만 생존할 수 있습니다.
디바는 61%. 이번 시즌은 진짜 나는 왜 이렇게 힐러를 자주 안 하긴 했어. 최근 들어 오버워치 자체를 안 했지. 근데
이젠 전투 전에도 통신장이 안 되더라고.
시즌 말이라 또 하고 있긴 한데.
아, 그 느낌이 그리울 정도야.
에라이 모르겠다.
제 도시에서 문제를 일으킨다면 우리가 설치류를 어떻게 퇴치하는지 보여드리죠.
이거 뭐 나 강등 당할 것 같긴 한데 그냥 경쟁전 포인트 얻는다는 생각으로 해야지. 여권 내가 또 안 하니까 잘. 여권은 뭐.
4, 3, 2, 1. 공격을 뚫고 나아갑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임무 개시. 함께 헤쳐나가시죠.
어딜?
버티겠습니다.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저 좀만 늦게 쓸걸. 와, 잠깐만. 와. 아, 라인 신경 쓰다가 이번엔 로드호그를.
저는 더 나아져야 합니다. 가만히 계십시오. 길을 비키십시오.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천천히 하면 되겠다. 끌리지만 않게 조심하자.
버티겠습니다.
좀 잡겠지 뭐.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극기를 충전하는 중이다.
반갑습니다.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어허.
수적으로 열세입니다. 조심하십시오.
좀 아플 거다. 적을 포착했다.
모아보십시오.
어차피 얘네 내려와야 돼. 금방이라. 안 내려면 못 막아 이거.
방어강화 진행.
어? 아, 잠깐만. 아, 조졌다. 그냥 이쯤 밀고 가야 되나?
저는 실수로부터 배웁니다.
아, 저거 못 잡는 로드 왜 이렇게 안 죽냐 진짜로.
위치를 사수합니다.
아, 살려주세요! 아! 아, 아니 뭐 하는데? 아, 탱커 좀. 아, 제발 이기고 끝내요. 아, 진짜. 아, 진짜 제발.
밀어붙이겠습니다.
뭐 킬 나는 것도 아니고 딜러 들고. 야, 빨리 힘들잖아.
그래, 나누게. 아, 힘들어. 아,
자리야, 임무 대기 중.
저는 더 나아져야 합니다.
진짜 뭔 황소고집이냐 진짜로.
이거 저기 시야에 들어왔다.
아, 이건 지면 억울해. 근데 이런 거는.
방어강화 진행. 이게 저를 이끈다는 느낌 같습니다. 전 보일 뿐입니다.
아, 진짜 제발.
위치 고정.
아, 진짜. 아, 네. 2층 가자.
실패는 진화의 기회이기도 합니다.
<laughs> 안 가면 대머리래. 2층 먹긴 해야겠다. 애들 2층에서 프리 힐 넣는다. 프리 딜 넣고. 아, 라인 자르고 시작해도 이게.
버티겠습니다.
와, 진짜 제발. 와, 겨우 밀었다. 아, 겨우. 아, 와, 이건 진짜 지지다. 지지다. 와, 진짜 개치열했다.
최고의 플레이.
뭘 얼마나 더 해줘야 되는지. 오버워치 단골 대사지. 자기가 조금이라도 잘했다는 생각 들면은 누구나 저 대사를 칠 수 있어.
아.